가만히. 오! <laughs>
It's GaRVAT time.
안녕하세요, 신사 숙녀 그 외 기타 등등 여러분, 가르바트입니다. 프린세스 메이커 3 꿈꾸는 요정에 돌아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 누나한테 물어봤어요. 이제 제가 하도 기억이 안 나다 보니까 저희 누나한테 이제 프린세스 메이커 3에서 다시 프린세스 엔딩을 보는 방법에 대해서 질문을 했더니, 의구이 멍청아, 생일과 혈액형과 전부 다 중요해. 생일, 혈액형 그런 것들이 하나같이 다 중요해요. 뭐 시작 직업도 그렇고요. 그런 것들이 전부 다 엔딩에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쉬운 방법으로 프린세스 엔딩을 보기 위해선 첫 번째 게자리에 맞추고, 네, 게자리에 맞추고, 두 번째 혈액형 B형에 맞추고, 네, 그래서 생일은 6월 30일로 맞췄고요. 그리고 이제 B형으로 맞췄고요. 그리고 저희 아버지 직업을 은퇴한 관리로 맞췄어요. 네, 은퇴한 관리로 맞췄고, 그렇게 해서 이제 네 <laughs> 그래요. 그래서 이번에 다시 바알제붑 루시퍼를 다시 플레이해서 이번에는 제대로 된 프린세스 엔딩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또 저희 누나가 또 말하던 게, 왕궁 시녀 알바를 물론 15번 해야 되는 건 맞는데 그걸 굳이 그렇게 성급하게 할 필요가 없다고. 어차피 4골드밖에 못 벌고 능력치 올리는 것도 그저 그래가지고 왕자 만나는 거 이외에는 아무런 쓸모도 없다고 해서, 그래서 왕궁 시녀 알바는 18살 될 때까지만 맞추면 되니까요. 네, 그래서 자, 우선 저희 딸 성격이 거만하기 때문에 여기 일정표에서 아르바이트에서 이제 집안일부터 시켜야 돼요. 집안일 시켜서 딸의 성격을 괜찮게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제 저희 일정표를 보시면 이제 그 딸의 성격을 좋게 만들기 위해서 집안일만 미친듯이 집어넣었거든요. 제 생각에 이게 체력적으로 그렇게 떨어지는 건 아니라서 뭐 저희 누나가 언급한 바대로는 그래요. 처음에는 이제 집안일 시키면서 이제 딸 성격을 갖다가, 네, 딸의 무지렁뱅이 같은 성격을 갖다가 고치래요. 네, 그렇게 하라고 하는데, 자, 일단 자유행동을 하나 넣긴 했는데, 네, 일단 이게 어떻게 될지 보고서 그 다음에 결정할게요. 자, 일단 실행합시다. 일단 집안일만 계속 시킬 거예요.
お嬢様。
자, 이제 집안일로 돈을 법시다. 자존심이 이제 자존심이 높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거만한 상태에서 시작해요. 왜냐하면 몰락한 관리, 그러니까 은퇴한 관리라고 번역이 좀 바뀌었는데, 은퇴한 관리, 그러니까 원래 몰락귀족이었거든요. 근데 은퇴한 관리로 번역이 바뀌었는데 자존심이 처음부터 높습니다. 왜냐면은 집안 이렇게 상태가 좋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거만한 상태에서 시작해요. 왠지 모르게 기운이 없어. 그건 스트레스가 쌓였기 때문이에요. 스트레스? 아, 이건 네, 스트레스, 체력. 자, 체력과 스트레스의 개수를 파악합시다.
아빠는 가끔씩 무슨 생각을 하는 건지 알 수가 없어. 나한테 집안일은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그래, 나에겐 좀 더 화려한 일이 어울린다고. 자, 이제 화려한 일을 하기 전에 자존심을 부셔버립시다. 네, 수학제, 그러니까 초반에는 이런 그 행사 같은데 가봐야 아무짝에도 쓸모없기 때문에 참가 안 해요. 할 필요 없어요. 의미가 없습니다. 가봤자. 어차피 능력치가 너무 압도적으로 나쁘니까. 자, 그리고 체력이 같이 올라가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올라간다고 해서 체력을 그렇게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꾸준히 같이 올라가니까요. 네, 양육비로 성에서 500골드 나왔대요. 하차! 자, 방문 판매가 왔는데 방문 판매는 지금 신경 쓸 만한 게 아닐 텐데요. 저희 누나가 방문 판매에 대해서는 딱히 언급을 안 했는데 일단 요정의 꿀을 사줄게요. 요정의 꿀을 사주는 편이 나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요정의 꿀을 사줄게요. 네, 체력을 많이 올려주니까요. 기본적으로 일을 더 많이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렇다고 더 살 만큼 여유가 있는 건 아니에요. 네, 빨리 자존심 떨구고. 네, 용돈이 또 필요하대요. 40골드 이런 것들은 어쩔 수 없이 줄 거예요. 스트레스를 낮추기 때문에. 빨리 애가 멀쩡해져야 돼요. 저희 누나가 다 이제 이렇게 딱 가르쳐줘가지고 그나마 좀 할 수 있다는. 지금 보시면 아직도 건방진한 태도죠? 계속 계속 시켜야 돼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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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자, 이제 또 여기, 자, 여기서 자, 저 좀 건방졌던 것 같아요. 미안해요. 자, 이제 애 성격이 멀쩡해졌죠? 네, 다시, 네, 여기 이제 여기서 멈추세요. 여기서 멈추세요. 여기서 멈추시고, 자, 일정표에서 이제 알바 다 빼세요. 알바 다 빼버리고, 저희 누나가 이제 애가 착해질 때까지 집안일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저희가 자, 상태에서 일단 스트레스가 그렇게 높은 건 아니니까 스트레스는 무시하시고요. 자, 쇼핑 갑시다. 오, 이제 옷도 좀 사주래요. 이제 잘했으니까 편안한 옷 한 벌 챙겨주래요. 신뢰도 딱 올라가고 필요 없고. 오. <laughs> 깜짝아. 아유 깜짝아. 아유 깜짝아.
자, 이제 그 다음에 일정표에는 다음 알바에서 저희가 농장 알바를 할 거예요. 이제 그 다음에 일단 농장 알바 먼저 할게요. 아직 체력이랑 스트레스 계속 딱 생각하면은 문제 없어요. 집안일 끝내고 나서 이제 농장 알바로 넘어갑니다.
農場の
농장 알바가 돈을 꽤 많이 줘요. 네, 그냥 평범하게만 해도 돈을 꽤 꾸준하게 줍니다. 자, 이제 농장 알바 다 했고요. 이제 어쩔 거냐면, 이게 보시면 의외로 휴식을 많이 안 시켜도 체력이 충분하면은, 네, 오늘 기록적인 더위라고 하네요.
我が道場。
자, 이제 무술도장에서 가르칠 겁니다. 네, 더울 때야말로 수행이 적기지. 딱 여기서 스트레스가 많이 올리긴 하지만 그만큼 체력이랑 다른 능력치도 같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체력이 좋아질 거야. 네, 신뢰도 올라가죠. 신뢰도가 올라가면 좋고, 자존심이랑 무술도 같이 올라가죠. 네, 무술 또한 숙녀로서의 소양이구나. 근데 스트레스가 암만 높아도 체력을 못 넘으면은 기본적으로 문제가 벌어질 일이 없기 때문에. 네, 생일이죠? 선물을 이제 스트레스 낮출 만한 맛있는 음식을 줄 수도 있고요. 예쁜 옷을 줄 수도 있는데, 네, 지금 맛있는 음식으로 스트레스를 낮추는 방향으로 갈게요. 어차피 옷 자체는 편안한 옷을 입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보세요. 스트레스가 팍 줄었죠? 이제 일을 더 시켜도 돼요. 그러니까 이제 이 스트레스를 굳이 휴식으로 안 해도 되고, 네, 스트레스를 굳이 휴식으로 안 해도 되고, 기본적으로 그냥 처먹이는 걸로 해결할 수도 있을 거예요.
諸君。
여러분, 여자 몸무게가 45kg이 되는 일은 없습니다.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아요. 그런 일은 성인 여성이 이 몸무게가 45kg 되면은 안 됩니다. 그건 큰일 나요. 그건. 자, 상대는 이제 저희가 대련을 하는데, 대련 지금 당장은 뭐 필요 없을 거예요. 알게 뭡니까? 핫! 핫! 차! 네, 필요 없어요 지금. 어쩌라고. 어? 이겼네? 어? 의외로 이겨? <laughs> 자, 계속 이깁시다. 치킨 뜯어야죠. 치킨 뜯어야죠. 오늘 저녁은 치킨이죠. 자, 제발 제발 제발.
내 기력이 대신 올라갔으니까요. 네, 스트레스가 좀 올라도 체력이 워낙 높아서 의미 없습니다. 체력이 워낙 높아서 의미가 없어요. 네, 돈이 다 떨어져 가고 있죠. 네, 빚이 좀 생기지만 나중에 알바로 채울 거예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이제 능력치가 다 꾸준히 올랐어요. 그 다음에 저희가 할 일이 이제 돈이 없잖아요. 돈이 없는데 알바를 할 겁니다. 시장 알바요. 시장 알바를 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알바를 또 할 거예요. 이 광산 알바 있죠. 이 광산 알바가 돈을 엄청나게 많이 주기 때문에 진짜 진짜 돈을 엄청나게 많이 줘요. 그래서 이 광산 알바만 미친듯이 하면은 나중에는 돈이 부족할 일이 발생하진 않아요. 자, 일단 시장 알바부터 보냅시다. 시장판에라도 보내서 돈을 벌게 시켜야 돼요.
市場の仕事。
자, 이렇게 해서 돈을 그래도 다시 벌긴 했죠. 문제 없어요. 지금 자존심, 도덕성, 기품, 스트레스 다 문제가 생기긴 하지만 이것도 뭐야? 오! 오! 못 잡았으면 특별 보너스를 더 많이 줬을 텐데. 아우 야, 어우야, 양육비 올라가죠. 자, 이제 또 성에서 연금 또 나와가지고 이제 또 어느 정도 벌 수 있게 됐어요. 자, 이제 다음은 어쩔 거냐면요, 알바를 하는데 광산을 진짜 미친듯이 보낼 겁니다. 광산을 얼마나 많이 보냈냐고요? 진짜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이 보낼 거예요. 여러분 상상도 못할 정도로. 왜냐면 광산에서 스트레스가 올라도 체력이 같이 오르기 때문에 그냥 광산만 계속 보내도 아무 문제 없을 수도 있어요. 네. 일단 3년 차에는 광산만 계속 보낼 거예요. 오케이. 자, 출발. 출발. 비디오 여행. 자, 여기가 좀, 네, 여기 지금 보시면 이게 좀 깨지는데 가만히. <laughs> 네, 이제 건방 떠는 상태가, 네, 이제 이 상태가 건방 떠는 상태가 됐는데 문제 없어요. 문제 있지 않습니다. 이 시니컬한 이 불량 상태가 됐을 때는 상관없어요. 네.
오, 새 광맥. 오케이, 급료 2배로. 네. 아, 맞다, 맞다, 맞다. 그리고 잠 멈춰봐요. 그리고 대화를 해줘야죠. 다정하게랑 엄하게 이거는 안 해줘도 돼요. 이건 오히려 문제가 생깁니다. 애가 건방져서. 계속 광산 알바 시킵시다. 어차피 도덕성 올라가요. 도덕성 성품 다 올라가기 때문에 건방진 거 조금만 해결해주면 바로 해결됩니다. 자, 스트레스가 꽤 많이 오르죠? 자, 상태 봅시다. 상태 보실 때, 네, 체력만 안 넘으면 돼요. 체력이 아직 충분히 높기 때문에 힘껏 곡괭이질을 하다 보면 괴로운 일도 다 잊어버리게 돼. 그게 막노동이란 것만 넘어가면. 제가 10살, 11살짜리 애한테 광산일을 시키는 게 좀. 자, 여기선 무척 좋아한단다라고 딱 이제, 그렇죠. 신뢰도 올리는 이런 좋은 말 해줘야죠. 어차피 성품과 도덕성은 같이 올라가요, 이 광산 알바에서. 그래서 애가 건방지다고 해서 그렇게 문제될 일은 아닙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체력이 395라서 이거를 낮추기만 하면 되는 것 같아요. 자, 주위의 사람들한테 따돌림 당하는 거 무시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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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딴 거 관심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이 깜빡이는 게 광원이 버그가 있는 것 같아요, 이쪽 부분은. 네, 근데 이런 스팀판에서 패치를 바라는 건 무리예요. 벚꽃축제? 벚꽃축제 무시! 무시! 어차피 니 따위의 능력치로는 아무것도 못해. 매력과 외모가 매력이 애초에 되질 않으니까 뭐가. 자, 보여드릴까요? 매력이 얘 몇인지 알아요? 171이에요. 얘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이걸로는. 자, 딸이 학교에 다니고 싶다고 하죠. 이런 식으로 그 중간중간에 딸이 하고 싶다고 이렇게 일정표에 추가해달라고 하는 것들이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거를 그러면 넣어야 될까요? 네, 넣어보세요. 넣으시면 이 신뢰도가 올라가지만 그 즉시 멈추세요. 잠깐만요. 아빠, 난 아빠의 딸일 자격이 있는 걸까? 명문 귀족의 딸로서 불합격이지 않아? 네, 여기선 이렇게 대화를 딱 이렇게 하고서 스트레스가 빡 줄고, 자, 그 다음에 저희가 일정표에 가보시면 이제 학교가 껴있잖아요. 이걸 덮어 씌우세요. <laughs> 예, 이래도 능력치에 문제 안 발생합니다. <laughs> 스트레스 올라가거나 그런 일 없어요. 이런 식으로 딸을 속여 먹는 거예요. 네. 뭐가 문제예요? <laughs> 이때만 해주겠다고. 예? 처음에 말만 그래 학교 가. 하지만 일정표에 넣지 않을 거야.
자, 그리고 이제 방문 판매가 이렇게 꾸준히 오는데, 이게 보시면은 제가 초반부에는 방문 판매가 많이 안 왔어요. 이렇게 방문 판매가 너무 드물게 왔는데, 자, 이렇게 오실 때마다 이렇게 그 지혜의 열매 이런 식으로 그 아이템 계속 사줘서 능력치를 많이 올려줘야 돼요. 네, 질서의 씨앗 말고 고귀한 샘물 이런 애들은 기품이나 이제 여신의 빛, 기품, 성품 이렇게 딱 다 올려주기 때문에 매력도 올려주고 이런 것들 다 사줘야 됩니다. 네. 나머지는 뭐 당장은 필요 없을 거예요. 네, 질서의 씨앗도 당장은 필요 없어요. 네, 필요한 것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광산 알바 계속 하시고. 근데 집안의 명예라서가 아니에요. 네, 저는 프린세스 엔딩을 보고 싶은 것 뿐이에요. 근데 신뢰도가 떨어졌죠? 근데 그렇게까지 떨어진 건 아니니까요. 자, 능력치들이 다 꾸준히 오르고 있어요. 근데 주위 사람들한테 따돌림 받고 있는 거 무시하세요. 알게 뭡니까? 프린세스 되면 나중에 다 죽여버리면 돼요. 아니요, 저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자, 이제 드디어 이제 여기까지 왔는데 13살이 됐어요. 딸아이가 이제. 근데 저희가 어쩔 거냐면 이 일정표에서 그 딸아이를 다시 착하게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이제 딸아이를 다시 착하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 예절교실 있죠? 얘를 예절교실을 딸이 착해질 때까지 보냅시다. 그러니까 딸이 착해져서 개과천선할 때까지 예절교실을 계속 보낼 거예요. 가다가 멈추면 돼요. 자, 참가해야죠. 네. 일단 참가하세요. 네, 웬만하면 참가합시다. 물론 예절이 쥐뿔도 없지만 일단 참가해볼게요. 물론 나중에 나이 들었을 때가 이제 참가하기가 훨씬 좋은데, 그 상금도 충분히 얻고 뭐 그런 식인데, 자, 이 건박 떠는 이 여자가 매력이 바닥이니까 뭐 의미는 없을 거예요. 자, 그냥 와본 거예요. 별일 없어요. 네, 그냥 와본 것 뿐입니다. 자, 보세요. 아니타, 패트리샤, 패트리샤. 얘가 제일 재수없어. 얘 진짜 재수없는, 이 진짜 재수없는 여자 얘. 그러니까 나중에 프린세스에 가까워졌을 때 그때쯤에나 이제 의미가 있는 거지. 자, 예절교실을 다니면서 예절교실에서는 도덕성이 이제 그 뭐라 해야 되나 350 이상이 되면은 이제 다시 착해질 거예요. 자, 망토 사줬는데 35골드, 35골드 따위 필요 없어. 네, 기품과 성품 올라가면 그걸로 충분한 겁니다.
예의를 지키지 않는 인간은 금수나 마찬가지다. 자, 예의범절을 익혀야 되겠죠? 도덕성을 350 될 때까지 계속 올릴 거예요. 기품이 좀 떨어지는 거는 감안해야겠지만 방문 판매로 해결할 수 있을 거예요. 아니면 나중에 여유 생길 때, 네. 예법 시험. 어차피 예법 시험을 볼 만큼 능력치가 좋은 것도 아니에요. 빵점. 네, 네, 능력치가 다행히 심하게 떨어진 건 아니에요. 자, 기록적인 더위. 도덕성을 빨리 올려야 되는데. 여기야. 이제 딸아이가 네, 착한 아이가 됐어요. 그렇지. 네, 지금 조금 타이밍이 늦긴 했는데, 이제 일정표에서 예절교실을 쭉 갈 거예요. 예절교실을 쭉 갈 거고, 그리고 이제 사줍시다. 네, 이제 옷 좀 사줘야죠. 네, 이제 예쁜 예쁜 옷을 딱 사줘야지. 딱 입고서, 네, 어? 이렇게 하시면은, 자, 이제 저희가 좀 늦긴 했는데 아마 프린세스가 될 때까지 그렇게까지 심하게 어려울 것 같진 않아요. 네. 성품과 매력이 딱 올라가기 때문에. 자, 일단 예절교실로 돌아갑시다. 여기서 이 근무를 끝내고요. 다시 도덕성 떨어지면 안 되지. 자, 또 이제 또 이렇게 스트레스 올라가면 맛있는 음식 사줘서 스트레스 떨구고요. 자, 어차피 도덕성 좀 떨어진 거는 그냥 뭐, 네, 신년축제 한번 참가해봅시다. 어떻게 되나 보자. 이게 저는 원래 세이브 로드 노가다를 하라고 권장은 해요. 저희 누나도 그랬고, 이제 공략에서도 그러는데, 그러고 싶지가 않네요, 왠지. 네. 자, 바알제붑은 매력이 바닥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사실 일정에 안 넣는 편이 좋기도 해요. 따지고 보면. 이 패트리샤, 나테라. 얘가 나테라구나. 패트리샤가 아니라. 이 5명은 도대체 뭔.
자, 이제 여기서부터 도덕성 다시 올렸고요. 자, 이제 착한 아이니까 예절교실을 다닐 때 효율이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일단 딸아이가 14살까지는 됐는데 제가 걱정하는 거는 이게 지금 조금 느려요. 매력도 지금 보시면은 매력은 꽤 지금 보시면은 능력치 자체는 문제가 없는데 조금 늦을 수도 있어요. 이게 타이밍이 조금 늦어가지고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따지고 보면 지금 필요한 능력치 보시면은 제가 여기다가 해놨는데, 제가 여기 알아봤는데 저희가 이제 기본적으로 능력치를 채운다는 거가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능력치를 채워서 결과를 본다는 게 중요한 건데 여기 제가 적어놨는데 어디다 놨더라? 네, 오케이. 자, 여기 보시면은 체력은 이미 200 넘은 지 오래고요. 그리고 도덕성 300 넘었고요. 기품 300 넘었고요. 성품 300 넘었고요. 그리고 매력 400인데 매력을 이제 꾸준히 올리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왕후알바 15번 하면은 딱 이제 될 겁니다. 그래서 약간 여유, 그러니까 타이트하게 미친듯이 꽉꽉 구겨 넣어가지고 어떻게든 막 미친듯이 한 다음에 나중에 편하고 싶으면은 그냥 세이브 로드 반복하면서 막 난리치면 되는데 저는 이제 매력만 올린 다음에 왕자 다 15번 만나면 끝나요. 그러면 그냥 끝납니다. 자, 이제 그러려면은 이제 예절교실을 꾸준히 다녀야겠죠. 예절교실을 꾸준히 다니는데 돈 떨어지면 나중에 또 알바를 해야겠죠. 네, 알바를 하는데 광산 알바는 이제 못할 거예요. 왜냐면 광산 알바는 거만한 상태에서 애가 좀 짜증난 상태에서 잘하거든요. 네, 그럼 전 지금까지 프린세스 메이커 3 꿈꾸는 요정의 GaRVAT였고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저에게 아주 큰 힘을 줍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에피소드에서 저희 바알제붑 루시퍼를 더욱더 어엿한 princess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